처음 시켜보는 고추튀김. 스테이크입니다. 여기 어디라고요?
얘는 인정이다.
오, 이게 사 유로, 이게 십 유로예요. 먹어보세요. 아니, 여기 엘베가 너무 충격이야. 어떻게 이래? 여기 누르면 바로 엘베.
문은 열려?
열리지. 여기 근데 어디로 나가면. 처음 시켜보는 고추튀김. 세비야에서 첫 끼입니다. 먹어보세요.
아우, 맛있겠다. 냄새만 맡아.
사실 저는 못 먹어요. 맛있어?
안 짜.
우와, 여기는 seafood 없어서 고기로 이렇게 줬어요. 먹어보세요.
맛있어. 그러지.
음, 진짜 누룽지다. 이베리코 스테이크입니다. 여기
아, 진짜 찍은데.
바르 꼴 맛있다. 여기예요. 아직 안 시켰어. 테이블 나는 거 기다리고. 와. 여기가 백 년 된 츄로스 가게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두꺼운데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먹어보세요. 그건 아니야?
비빔면 내는 간이 되겠다. 짭짤하게. 근데 설탕 필요 없어.
어제랑 비슷한데? 얘, 얘도 짭짤하네.
왜, 왜, 왜,
여기 피스타치오랑 오리지널이랑 유명한데 전 피스타치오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 바르셀로나 존 케이크 거기보다 더 우리나라식 케이크라 전 여기가 더 맛있어요. 딱 치즈케이크. 루프탑.
딴 집이구나.
짜자잔. 없다. 여기가 스페인 광장입니다. <laughs> 엄마. 동생 이제 주고 조금만 보다가 가려고요. 여기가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포토스팟인데 다 이렇게 찍고 있어요. 예쁘다. 예쁘다. 해지니까 더 예뻐요. 어, 말냄새. 이거 빵이야, 안에. 한번 먹어보자. <laughs> 레알 도넛이네.
응? 얘는 뭐 팥이야?
고기.
음, 맛있네.
조금 우리나라랑 다른 맛이다. 음. 저희는 오늘 세비야 이 일차고요. 화장을 안 해서 오늘 계속 선글라스를 쓰고 다닐 거예요. 오늘 아침에 브런치 먹고 에그타르트 먹고 오늘은 어떤 무슨 지구였는데 거기 지구 가서 좀 구경 좀 하고 지금은 세비야 대성당이랑 히랄다 탑 그거 보러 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예배 중 성가 부르, 부르는 곳이래요. 여기 스테인리스도 진짜 예쁜데 안 담기네. 여기 성가대석입니다. 이게 이제 콜럼버스 관입니다. 근데 여기 안에 시신이 정말 있는지는 정확하지가 않대요. 아. 여긴 오렌지가 아직 안 폈어요. 그라나다는 짱 많이 폈는데 여기 확실히 덜 덥나 봐. 안 보여, 여기. 여기 있다. 아직 애기예요. 아직 애기예요, 애기. 초록색. 여기는 히랄다 탑에 올라간 길입니다. 여기가 군대 아마 삼십사까지 가는 것 같아요. 아, 힘들어.
Esa torre la ha hecho un arquitecto tucumano, Gustavo Pegui, la Torre Pegui, enorme.
Ah, ¿en serio? Enorme la, la torre. Pero de ahí puso esa torre.
¿Ah?
Arriba de faro.
Arriba un faro.
간대요? 우리 안 가.
이 간대가 아니라
그냥 성당?
어, 그냥 뭐 살바도르 성당이었나? 여기 어디라고요?
세비야 성당이 대성당이에요. 여기가.
저희는 여기 벨라 도미 벨리즈? 여기 제빵사, 세계 최고 제빵사 수상했다고 해가지고 피스타치오 크루아상 먹으러 가려고요. 크루아상이랑 아메리카노, 아이스가 무조건 있어야지. 엄마 왜 나한테 쏟으려고? 그라시아스. 네, 여기 피스타치오 색깔이 진하더라. 크림 색깔이. 아, 진해 진해. 대박. 찐 약간 그 두바이 크루아상. 완전 꾸덕해. 와, 대박.
와, 대박.
대박이다 이거는. 안 먹어봐도 맛있어 이거는. 음, 이거 찐일 것 같아.
음.
음, 맛있다.
음.
와, 찐 그 두바이 안에 그, 그 맛이잖아.
와. 이건 진짜 진하네.
음. 음.
음.
대박. 음. 맛있다.
음.
미쳤는데?
얘는 인정이다.
와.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음.
다 하고 내일 아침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어. 밥 좀 먹어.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근데 여기 어떻게 버섯 모양이야?
이게 이 나라 버섯이 기둥, 아래 기둥 있고 위에 이렇게 올라가고.
아. 광주에 이걸?
어, 광주에다 또 광주의 특이한 딱 그 핵심 포인트를 만들어. 음. 청년들 옷 살았어요. 옷.
깔별로 득템하고 마시모찌 득템하고 하나 더 득템하러 온 그녀. <laughs> 그러니까 완전 현지인 맛집인 거지.
노래도 땅, 우리 왕따 시키면 어떡하지?
치, 그럼 나와야지 뭐. 못 배운 애들이 그러는 건데.
그래, 내 돈 넣고 내가.
오늘은 타파스 투어 하는 날 첫 번째 집입니다. 이게 시금치랑 병아리콩이고 이게 크로켓이에요. 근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랑 틴토랑 샹 아니 끌라라 시켰습니다. 팔 점 오 유로, 이게 사 유로, 이게 십 유로예요. 근데 이건 싸다.
자, 양이 작잖아.
싸. 여기 여기 평점은 몇 점이죠? 오징어가 너무 맛있었어요. 셀 시금치는 저는 별로였는데 엄마는 맛있다 했고 저희는 두 번째 타파스로 이제 갑니다. 사실 술은 둘 다 못 마시지만 배부르다. 음, 믿을 수 없는 장로.
케이준 이거. 고수 토마토 곁들인 케이준 스타일 치킨에 먹어?
엄마 먹고 싶은 거 먹어.
니 먹고 싶은 거.
아, 나 고, 고수. 이게 세비야 맥주래. 먹어보라 했는데 여기 있네.
짠! 짠! 저희 두 번째 타파스 집으로 왔습니다. 예약하고 와야 된다 했는데 그냥 들어왔어요. 맛있어? 두 번째는 뿔뽀예요.
음.
먹어보세요.
음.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여기는? 아까는 사 점 오 점이었죠? 거기야, 여기야.
얘는 사 점 칠.
오, 오케이. 여기가 승리.
맛있어.
음, 문어 맛있다. 우리가 이제까지 먹었던 문어 중에 제일 맛있는데?
사 점 칠.
오케이. 음. 이 차로 타파스 투어 다 마치고, 아, 진짜. 아!
I can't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et a little piece of you, a piece of you into my modest life. Yes, and you let me through, let me know a piece of you. Oh, what a perfect thing to do. If we put our past behind, then we could start a future. If we try, then we can do it like no other couple. Give it all to me and I will give it all to you, 'cause there ain't no doubt that we will stay together forever after. Forever after. Before this place was full of holes and empty rooms, a life forgotten, long lost, ten shades of blue. But now a shed of light, someone to hold, a story seldom told, a little piece of. If we put our past behind, then we could start a future. If we try, then we can do it like no other couple. Give it all to me and I will give it all to you, 'cause there ain't no doubt that we will stay together forever after.
아니, 그냥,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Forever after.